디지털 트윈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장비나 프로세스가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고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디지털 트윈입니다. 미국의 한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2020년 약 3억 불에서 2025년까지 약 30억 불로 디지털 트윈 시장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폭발적으로 확장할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시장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평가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비즈니스 가치를 가장 효과적으로 극대화할 수 있는 기술로 시장에서 인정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디지털 트윈이란 무엇일까요? 그 목적은 앞서 설명드린 비즈니스 가치 구현에 있습니다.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초연결 사회에서 비즈니스 가치를 효율적으로 창출하기 위해 리소스의 분배, 제공을 실시간으로 감지, 분석, 예측 및 최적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물리적인 자산, 시스템 또는 프로세스를 IoT상에 구현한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실제 제품이나 공정을 인터넷에서 실시간으로 감지, 분석, 예측, 최적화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기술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려면 물리적인 자산, 시스템, 예를 들어 작게는 개별 제품인 펌프나 가스터빈 및 그에 따른 배관 시스템부터 시작하여 에너지를 생산하는 전체 발전 시스템으로 확장한다거나 특정 제품을 생산하는 장비 공정에서부터 전체 공정 시스템을 다양한 목적에 맞는 동등한 디지털 모델링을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시뮬레이션은 물리적인 실제 자산을 디지털 공간에서 사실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핵심 기술인 것입니다. Ansys는 이 시뮬레이션 분야에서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특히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기 위한 실시간 모델링 분야에서 업계를 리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Ansys의 시뮬레이션 기술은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기 위한 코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에 대한 배경 설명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디지털 트윈이란 용어는 2010년 나사의 기술 로드맵에 처음 등장하였고, 이후 GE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분야 및 항공 분야에서 2015년 이후 상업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현재는 디지털 트윈이라는 개념이 단위 제품부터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빌딩 건축물의 BIS, 자율주행 자동차 등에서도 디지털 트윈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글로벌에서 디지털 트윈 관련된 선두 업체로는 GE, IBM, PTC, 마이크로소프트, SAP, 오라클, 보쉬, 그리고 Ansys가 있습니다.
국내 디지털 트윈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정부가 2020년 7월 한국판 뉴딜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앞으로 2025년까지 160조가 투입되는 정부 주도의 디지털 그린 뉴딜 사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사업의 10대 대표 산업을 살펴보자면 데이터댐, 인공지능 정보, 스마트 의료 인프라, 그린 리모델링, 그린 에너지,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그린 스마트 스쿨, 디지털 트윈, SOC 디지털화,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현재 디지털 트윈을 활용하는 부분은 대부분 공장의 자동화, 도시의 디지털화 같은 사회 기반 시설에 관련된 산업이 대부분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산업 전반에서 디지털 트윈을 적용하기 위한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풍력발전기를 디지털 트윈화하여 효율을 극대화하고 운영 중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고장을 미리 감지하여 고장이 발생하기 전에 수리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을 개발한 예가 있고요. 또한 셰일가스를 캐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채굴 장비의 기능 저하를 관리하여 운전 환경을 조정하고 시스템을 멈추지 않게 적절하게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실제로 활용되고 있는 예를 한번 살펴볼까요? 국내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디지털 트윈은 이미 우리 생활 가까이에 다가와 있습니다. 스마트 도시에서는 교통, 에너지, 환경 등의 새로운 정책을 가상 모사를 통해 정책의 효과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주에 위치한 마을은 나무 심기 행사를 위하여 디지털 트윈으로 나무 심기를 구현하였습니다. 소나무를 심을 경우 미세먼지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행사의 효과를 검토하였습니다. 이처럼 산업 분야에서 긍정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디지털 트윈의 적용 범위는 다양한 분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의 설계, 제조, 판매, 운영 및 유지보수 등의 단계에서 최적화, 성능 관리, 고장 진단, 예비 정비 등의 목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적용할 수 있는 범위는 대상에 따라 공장 또는 그 이상을 디지털 트윈 구축의 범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Ansys에서 제공하고 있는 대부분의 소프트웨어들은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기 위한 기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트윈 구현에는 차수 감소 모델과 Twin Builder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Twin Builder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시스템 모델을 쉽고 빠르게 구축하기 위해 다양한 Zero-D 라이브러리, 3D 물리 해석 프로그램 및 차수 감소 모델들을 지원하고 뿐만 아니라 다중 도메인 시스템 모델로서 강력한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트윈 모델을 구현하기 위하여 기존 모델의 재사용을 지원하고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HMI 프로토타입 제작과 시스템 최적화 및 XIL 검증 도구를 제공합니다. 또 다른 핵심 요소로 차수 감소 모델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영어로는 Reduced Order Model이라고 부르고 보통 ROM, ROM이라고 이야기합니다. ROM 테크놀로지를 이용하면 Ansys의 물리 기반 시뮬레이션 결과를 바탕으로 3D 시뮬레이션의 세부 정보를 시스템 모델로 가져와서 정확하고 효율적인 시스템 레벨 모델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ROM을 활용한다면 관심 있는 부분을 시스템 레벨에서 모델링할 수 있겠죠. 기존 3D 해석에 의존해왔던 해석 결과들로부터 방금 말씀드린 기술들을 이용한다면 보다 정확한 시스템 모델을 ROM으로 구성하여 동등한 해석 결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지털 트윈 모델은 생성, 검증, 배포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Ansys는 Twin Builder라는 제품으로 이러한 기능을 모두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예를 들어 제조상의 원자재 투입부터 완제품의 탄생 및 그 수명 주기 전반에 걸쳐서 가장 높은 비즈니스 가치를 추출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트윈 모델을 생성하는 것은 이러한 각 제조 단계가 서로 유기적으로 엮여질 수 있도록 관련 플랫폼이 필요하며 목적에 맞게 구현할 수 있는 Ansys Twin Builder 같은 제품이 필요합니다. 장비를 실질적으로 다루는 엔지니어 분들과 그것을 디지털적으로 모델링 하시는 엔지니어 분들이 다르다 보니 내부 커뮤니케이션이 많이 필요로 하다고 판단됩니다. 특히나 유동, 구조, 제어, 전기전자, IoT 등 여러 분야가 망라되어 운용되는 장비나 시스템을 한 명 또는 한 파트의 엔지니어가 모두 디지털하기에는 사실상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엔지니어 사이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가치에 대한 디지털화 목적이 분명해야 하며 그 목적이 디지털화가 가능한지도 선별해야 합니다. 그 과정이 쉽지 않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Ansys에 연락 주십시오. 같이 고민하여 디지털 트윈 모델을 구축하는데 Ansys가 협력하겠습니다.